아니 내가 전에 그 마, 봤는데
야, 그렇지, <laughs> 그렇지.
뭐 무슨 지하실 같은 데서 약간 취조당하시듯이 하더라고요. 그분한테 뭐 잘못한 거 있냐고요? 아니요, 그런 거 없는데.
너 때문에.
잉가문이 오늘 방문하실 예정이고요. 어, 왜 이렇게 떨리지? 언제 오는 거지 근데?
님 그거 떠는 거 두려움이에요.
<laughs> 이거 두려움이라고요? <laughs> 그분한테 뭐 잘못한 거 있냐고요? 아니요, 그런 거 없는데. 오래 알고 지냈지 않냐고요? 아니, 우정잉님은 직장 동료로서 행사장에서 만나고 이런 사이였지 그 사석에서 만나거나 이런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그리고 코뚱잉님 같은 경우는 실제로 뵙는 게 처음이에요. 만약에 오신다 그러면. 근데 코뚱잉님이 오시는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저게 제 미래인 거죠?
잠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똥아, 너가 먼저 길 뚫어. 진입해, 진입해.
진짜 미쳤나 키키키윽.
여기서 바로 덮, 덮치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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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 자식! 입 다물어!
이 사람 뭐야?
입 다물라고!
아니 뭐야 이런 식 뭐 하시는 거예요?
너 뭐야? 너 이름 뭐야?
입이 너무 많아.
아니 야 아니
약간 뭐야 이게.
뭐야 너?
아니,
뭐 하는 놈들이야 이거?
아니
이거 꺼 빨리!
아니 안 끄는 거예요?
이거 끄겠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꺼?
어, 네. 자동 일어나서.
아,
가자 가자.
아예예 예, 예.
자도류나 해?
근데 이거 훔칠까 수장님?
기타 이거 얼마야?
안 돼요 안 돼요 저거 외투를 입으라고요?
외투 입어, 외투! 얼어 죽기 싫으면 외투 입으라고! 건방진 녀석.
뭐야 여기 물 같은 거 없어?
물이 없어 여기?
아, 물, 물 드리고.
물 한 잔 줘!
아니 여기 소주가 왜 이렇게 많아?
물, 물이 왜 없어?
왜 이거 이거 이거. 아, 됐다 됐다 하나 훔쳤다 이제.
아, 잘했어 잘했어. 나도 줘, 나도!
아, 예, 예.
나도 달라고!
바카스 드릴까요?
시간 가서 바카스를 말했어야지 임마.
오케이 오케이. 아, 바, 바카스를 줬어야지!
아니 말을 안 말해 이거를.
따라와 이 자식!
왜 왜 왜 왜 왜?
빨리 따라오라고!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야, 안전매트 매야 됩니다.
아,
안전벨트 안전벨트.
잠깐만 기다려봐. 눈 가릴 수 있는 거 있어? 이거 내 비니야.
아니 예, 근데 이걸로 가릴 수가 있어요? 얼굴이 너무 작은데요?
가릴 수 있어? 빨리 가려버려 그냥.
늘어, 늘어나지 않을까요?
늘어나도 돼, 상관없어. 눈 가려, 눈 가려. 그렇지! 좋아!
아니 저기 숨을 쉬어야죠.
아, 예.
숨을 예. 소라겠는데요?
어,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럽네, 이거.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참잉조 맞지?
마, 맞습니다. 참잉조입니다. 예, 실제로 철자도 참잉조예요.
참잉조.
음
그리고 아이엔지가 들어가.
예, 예.
그래 우리가 이행시를 구하기가 막 워낙 어
진짜 힘들어. 잉씨 구하기 너무 힘들어서 납치를 좀 했어. 대답은 네 아니오로만 한다.
제가 지금 발언권이 없는 거죠?
지금 네 아니오로만.
아, 예, 아, 네네네네.
아니 이거 정신을 못 차리네 이거.
아, 아,
아니 아니 뚱아.
아니 내가 아 내가 세간에 너무 착하다고 좀
죄송.
아니 근데 사, 아까 보니까 방송 네 개나 켰던데 어디 어디 킨 거야?
소문났나?
네, 아니요. 로만 대답하라면서요?
닥치고
아,
말 대꾸하지
대답해봐. 어?
아, 예, 예. 아, 트위치랑 그 수비랑 유튜브랑 치지직 하고 있어요.
마!
아니 트위치는 왜?
트위치까지.
몇 안 되는 이제 외국인 친구들 때문에
근데 외국인 친구도 놀랐겠다. 말도 안 통해.
이제 이제
갑자기 걔네들은 또 수분 잘 모를 테니까 상황, 지금 상황 전달이 안 됐을걸요.
아니 아니 그, 아니 근데 거기가 좀 장소가 좋아 보이는데 혹시 나중에 좀 써도 될까?
아, 그럼 그럼 그럼요, 그럼요,
아,
아니 그리고 악기가 되게 많던데.
그럼요, 그럼요.
악기 드럼, 또 드럼을 좋아하거든.
아, 맞아요, 맞아요. 좀, 아, 드럼통.
드럼통 뭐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아까 내가 만졌던 기타는 어느, 어느 정도인가 가격이?
기타에 또. 아, 그거는 이제 한 백만 원 정도.
<gasps> 백만 원.
베이스 기타입니다, 참고로. 기타가 아니고.
기타랑 베이스랑 다를 게 뭐야?
뭐 아니 부르기야 이제
<laughs> 그럼 해야겠다.
제가 부르, 예.
당신은.
에, 에. 잉가문 노래를 만들어야 될 거야.
잉 잉 잉 잉 잉이야 역시 잉이야.
<laughs>
어, 좋은데?
아, 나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지금 구독력이 너무 높은데.
몇 망이에요, 몇 만?
백, 백육만입니다.
백육만 그 골든 버튼이 있을 거 아니야.
골든 버튼 있어?
예, 그렇습니다.
그 우정이 골든 버튼 있어?
없어.
그럼 우리 가지자.
<laughs> 그래서 가져오자.
<laughs>
요즘에 뭐 하나?
예? 지금 알, 알바하는데요?
근황. 알?
알바를 한다고요?
예. 일, 이월이 좀 비수기예요.
아니 부자인 줄 알고 납치했는데 뭣도 없잖아.
아, 아, 난 줄 알고 나는 또
아, 열받네. 노래도 최근에 냈어.
노래 장르가 뭔데?
노래 장르가 팝, 펑크, 퓨전, 재즈, 일렉트로닉, 빅밴드인데요.
뭐 뭐요? 방송도 사도리 하더만 뭐 이거 음악도 어, 음악은 뭐 더해 육도리야 이 사람은.
<laughs> 여기도 조직이야.
아이돌처럼.
열여덟 명입니다, 멤버.
그럼 우리 산하 조직 되는 거야?
그래.
<laughs>
우리 밴드 이름에도 잉이 들어가.
어?
어?
어노잉 박스거든.
이거는 운명인데?
<laughs> 그렇네?
어노잉 박스?
너 소름 돋았어. 약간, 약간 졸려요.
쌤 말을 하라고. 미친 거 아니야 이 자식?
아, 죄송, 죄송합니다.
미친 거 아니냐고. 입 막아버리는 수가 있다.
차라리 입을 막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저.
야 임마, 그걸로 붙여가지고 너 입 막으면 너 수염 다 뜯겨 나온다 이거. 안 돼. 야, 너 수염 지켜주려고 일부러 안 붙인 거야.
아, 그럼, 아, sweet하시네.
어디에 가는지 예상되는 게 있어? 어디에 갈 것 같아?
전혀 예상이 안 돼. 제가, 예.
어딜 가 어딜 가 그냥 받아 가는 거지. 드럼통 한번 시원하게 가야지.
아니, 나 엄마한테 오늘
어.
그래.
우정이랑 합방한다고 자랑했는데, 우리 엄마 방송 본단 말이야.
야 일단은 지장 찍자.
아, 시장을 찍자고요?
지장 찍고 들어가자. 잉가문 멤버 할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예, 예, 이렇게. 아, 이제
자 찍어 찍어.
진짜 인지야?
털소를 쓰는 거보다 낫잖아.
야, 진짜, 진짜 별, 별걸 다 한다, 진짜.
진짜야. 음.
아, 잠깐.
조 어, 매력 씨는 잉가문 조직원이 되었습니다. 이리 와, 이쪽으로 와. 내려.
어디야, 여기가?
조용해 조용해. 기사님 감사합니다.
대박 나세요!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묶고 눈 공개.
이거 진짜 공사장에서 갖고 왔어 이거는?
어.
이거 두르면 이거 옷에 많이 흉지겠는데 이거?
아 옷에 묻으려나?
이거 하나만 해.
에이 에이 에이.
됐어 이거 됐어 됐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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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게 됐어.
됐어.
고생하셨습니다. 예, 제가 또 이제 자 앉아야겠습니다.
아 진짜 고생했다 뚱아. <laughs> 저 너무 폭, 폭력적인데?
이거 묶어도 될 것 같은데요?
묻잖아 이거 털애기가 많아가지고.
아니 어차피 안 묶어도 못 도망가. 자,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 예, 제 핸드폰 어디 갔죠?
기다려봐. 어? 어 저기 있네?
뭐 하세요 지금?
채팅이 안 보여요.
아 채팅이 안 보여서. 아니 채팅 볼 필요 없어. 우리는 아니 뭘 자꾸 채팅 볼래?
아,
우리가 알아서 채팅 읽어줄게. 아니 자꾸 채팅 아 채팅 아니 반응을 두려워하지 마.
아니, 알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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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가! 자 남의 키 읽어봐야겠다.
자 나무 위키한번 참잉조 맞아?
집중해야겠다. 본명 조장우.
그거 아니야?
맞, 맞, 맞습니다.
출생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십육일. 구라치지 마! 구라치지 마! 네가 어떻게 구십사
아니요.
아, 아 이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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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는데?
면접 콜 온다 이거지?
<laughs>
<laughs> 개띠 맞아요.
나랑 동갑이라고? 구라치지 마. 술 좋아하나?
술 조, 조, 좋아합니다. 예. 주종은 가, 가리진 않는데 쌀류는 못 먹습니다.
주종이 뭐지? 사케 이런 거? 주량이 몇이야?
주량은 이제 소주 반병입니다.
에?
예?
아니 제가 아니요 아니요 제가 제가
백잔으로 마실 것 같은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다음 왜
아니
아!
노란색이야? 노란색 왜 좋아해? 노란... 왜 노란색이 하나도 없어?
아 그러니까 아니 제가 이제
이거 구라네 이거.
그러니까.
그 이거는 제가 짱구 원장 선생님 성대모사를 했었어요.
그럼 한번 듣고 싶은데 그것도?
아.
아니 뭐 아니 자 본인 입으로 말했잖아. 우리는 몰랐으면 말 안 했어.
아 그러니까 너무 옛날이 십 년 전이고.
이런 분위기에 조금 그렇지만 보여줄 수 있어?
약 발랐으니까 이제 안 아플 거예요.
아니 성대모사로 컬투쇼에도 나갔대.
컬투쇼도 나갔다고?
옛날에 옛날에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그럼 엄청 잘한 거 아니야? 야, 뚱아, 너 할 수 있는 거 있어? 하나씩 보여주고 듣자.
그 나 그, 그 뭐지?
아이 부끄러워, 부끄러워. 어, 넘어갈게.
에,
이게 좀 판 깔아주면 힘들거든요.
에, 아니,
아, 뚱이가 다도류 하고 있어 지금. 어디가 제일 시청자 많아?
아 처참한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부끄러워하지 말고 말해.
그러니까 컨텐츠를 뭐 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아, 성격에 따라?
그럼 최근 컨텐츠 했을 때 제일 재밌다고 생각한 거, 본인이 재밌다고 생각한 거.
네.
오늘, 오늘이 제일 재밌어요.
아니 잠깐만요, 잘못 데려오신 것 같은데요?
심심했나 보다. 그러면 트위치에서 되게 잘 됐었단 말이죠. 트위치가 터지고 피해자 <laughs> 중에 제일 피해자. 피해자 일 위! 그 트위치 그 사장이랑 면담도 함.
제가 면담이 아니라 그 양반이 일본에 온다 그래서 일본을 찾아갔어요.
에.
스토킹 한 거구나?
스토킹을 했어요.
좋다, 벌써부터.
너 이 새끼 도대체 왜, 왜 그랬냐?
느낌 있다. 왜, 왜 버렸냐? 응.
왜냐면은 그 트위치가 없어지기 한 세 달 전인가?
응.
제가 미국에서 그분이랑 밥을 먹었어요.
오!
예, 그, 그때 제가 이제 시리공 피고 힘들다, 수입도 안 되고, 어 그래?
응. 응.
그거 내가 한번 해결해 볼게 하더니,
아, 없애는 방향으로 해결을 해버려.
아 해결을.
너 때문에 트위치 터진 거네!
<laughs>
야, 근데 괜찮다. 트위치 터트린 정도면은.
그래, 이 정도 범죄 행위 정도면은 괜찮은 이력서 이거 제출할 수 있는 그 정도.
이 정도 범죄자면은. 아, 오케이. 됐어.
예.
그러면은 대충 알았으니까 계약서 한번 보여줄게.
계약서 하기 전에 우리 잉가문 노래 만들 거냐 안 만들 거냐 이거.
해줘?
잉가문 노래 당연히 만들죠.
당연.
유통까지 쫙.
오, 유통까지?
예. 뮤비도 원하시면 다.
굿, 굿즈도?
뮤비도? 예. 굿즈도, 굿즈도, 예, 굿즈까지.
굿즈도 돼가지고?
머니 파워?
머리
아우 예.
아!
해가지고 콘서트, 토크 콘서트?
그건 좀 부끄러운데? <laughs> 아니 그거는.
너무 재밌어.
자,
잉가문과 조매력 이하 을은 이하 계약 내용을 준수한다.
닉네임에 잉이 들어가야 돼. 나중에라도 빼면 안 돼. 나가고 싶어서 차, 참조. 참조로 바꾸거나 그러면은 안 된다는 거야.
참 좀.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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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욕하지 말기.
욕하면 안 돼.
욕하지 말기요?
욕 쓰면 안 돼. 바른 말 고운 말 써야 돼.
아, 예, 예. 근데 범죄 조직 아니에요?
네.
아니 일로 와.
조용히 해!
말 대꾸하지 말고.
서로, 서로 공격하지 말기.
우리 왜냐면 가족이기 때문에.
우리는 패밀리니까 우리끼리는 공격하면 안 돼.
우리끼리는
사내 연애 금지.
사내 연애 금지?
사내 금지야.
뭐 이렇게 그
이것도 사내야!
아, 이거까지
<laughs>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이것도 사내이기 때문에 이건 더 안 돼.
사내 연애. 아, 을은 잉가문을 배신하고 나가게 될 경우 새끼 손가락을 반납해야 한다?
그래. <laughs>
아니 이게 지금 마지막 조항만 왜 이렇게 살벌해요?
살짝 살짝 주면 돼 그냥. 스킨십 하는 거야.
잉가문은 을에게 맛있는 것을 사줘야 한다.
우리가 사준 거 좋아해.
잉가문과 을은 서로 아이인 것을 존중하며 낯가림이 심하더라도 이해한다. <laughs> 을은 잉가문이 재밌는 걸 하자고 할 경우 재밌겠다며 좋아해줘야 한다.
그러니까 재미없을 수도 있어. 아까
어.
아, 아,
내 구라로 이제 좋아한다. 야, 됐어 됐어.
됐어.
아, 쉽, 쉽지 않네요.
오케이. 야, 이거 한번 보여줘.
예, 예, 지장 찍은 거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장 찍은 거. 네, 여러분들 지장 찍었고요. 여러분들 증인입니다. 그러면 잉가문 오면 뭐 하고 싶어?
예?
그러니까 뭐 하고 싶은 거 있을 거 아니야, 인간문이.
잉가문이요? 저는 두 분이랑 친해지고 싶어요.
뭐야? <laughs>
그러면 오늘부터 단톡 생기는 건가 우리?
아, 단톡 생겨야지.
아, 왜냐면 우리 단톡이 없었거든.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잉가문이 그 컨, 컨셉이 아니고 실제로 범죄 조직이에요.
범죄를 저질러야 되나요, 그럼?
에, 근데 얘는 원래 사칭 전과가 있으니까.
그래, 성대모사 사칭 뭐 사칭.
네.
음, 넌 그냥
경제사범입니다.
저, 저는 그냥
경제사범.
아, 경제사범!
뭐 경제사고 아
트위치를
트위치 폭파시켰으니까 폭파범, 테러범.
맞네. 에라이 미친 사람아.
<laughs> 너는 그냥 딱 봐도 뭔지 알 것 같아서.
<laughs> 진짜.
아니 뚜아 여기 봐봐. 얘 또 밖에서 싸우다 왔나? 아, 여기 여러분들 여기 긁혀있어. 야, 너 밖에서 아니 <laughs> 너 싸우다 왔어?
어, 이렇게 칼빵이 많아요.
아니 여기 야 등의 상처는 검사의 수치야.
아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거 뭐냐 이거.
저 얼굴 눈 마주쳐가지고 한 번 한 따까리 했습니다.
그래서 너는 그냥 폭행 하면 됐죠 뭐.
잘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아, 오케이.
아 됐다.
악수 한번 합시다.
예.
여기도 해, 둘이도 해. 너네 둘이도.
이게 뭐노? 이게 이게 뭐노?
<laughs>
아 근데 매력 매력이 형 손이 저렇게 부드럽다.
아, 둘이 뭐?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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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내연애 아니야.
아니 아까 나도 아까 나도 느꼈어.
나 나 나 이제
오케이! 거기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잉가문 새 멤버 언제든지 구하고 있습니다.
와,
<laughs> 닉네임에 잉이 들어가면 좋고요. 개명하셔도 되고요. 신청하시면 언제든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laughs> 들어와 주세요. 이렇게 해서 돌리자 영상을. 영상을 돌려가 상 구해야 돼. 이제 세 명도 좋은데 조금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저는 딱 다섯 명.
다섯 명이 딱 패밀리 느낌, 가족 느낌 딱 좋지.
괜찮아. 다섯, 어, 가족 딱 느낌이야. 네, 여러분들 잉가문 오늘 또 새 멤버 이렇게 구해봤으니까 앞으로도 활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빠이.
한두 달 뒤에 봐요.
한두 달 뒤에.
안녕.
<laughs> 한두 달 뒤에 봐요. 예.